네, 가을비가 그치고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밤사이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주말인 내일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질 텐데요. 오늘 아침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내려가서 십사 도 안팎을 보이겠고 체감 온도는 더 낮아 춥겠습니다. 한라산 높은 곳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서 서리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말에 한라산 산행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과 밤의 기온 차이는 십 도 내외로 커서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남부를 제외한 제주 전역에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 오전까지 순간풍속이 초속 이십 미터 내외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내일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인데요. 한라산 성판악은 육 도 안팎으로 떨어지겠고요. 동부 지역 십이 도, 북부와 서부 지역 십사 도, 남부 지역 십삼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성판악 십이 도 안팎에 그치겠고 서부 지역 십팔 도, 북부와 동부 지역 십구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전해상에서 내일 오전까지 일 점 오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차차 잦아들겠습니다. 일요일 낮부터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고요. 다음 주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예년 이맘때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